안녕하세요, 창기올림입니다. 오늘은 처음 나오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구로구 구로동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실이랑 조금은 떨어져 있는지라 이쪽까지는 잘 안 오려고 하는데 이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에 또 초역세권에 위치한 물건이라 이렇게 멀리까지도 나와봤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한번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이 호선과 칠 호선 대림역이 교차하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호선은 강남과 구로 디지털 단지, 칠 호선 또한 강남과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의 이동이 용이한 업무지구의 배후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주변으로 구로초등학교와 구로중학교가 있고 크진 않지만 곳곳에 아파트 단지도 있어서 치안이나 주변 환경이 깔끔합니다. 보시면 도로는 완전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는 아니지만 폭이 사 미터 도로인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건물들의 건축선이 모호해서 정확히는 서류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장점으로는 아까 언급했지만 초역세권이라는 점과 건물 측면으로 보여지는 게 뒤쪽에 구로초등학교가 있어서 유해시설이 주변에 없다는 점입니다. 치안이나 이런 부분도 양호하겠죠. 건물 측면을 보시면 건물에 창들이 많고 창이 양쪽으로 나 있는 곳들은 창문 크기도 큰 것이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주차는 세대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물 꼭대기에 보면 위반 건축물이 보입니다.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은 사 층 부분이고 옥상에도 위반 건축물이 있는데 옥상 부분은 철거를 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오십사 평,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십육억, 월세랑 관리비 포함해서 칠백팔십만 원이 나오고 삼억 구천만 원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소액 투자금으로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건물입니다. 이제 내부 한번 보시죠. 안으로 들어오시면 지하에 호실 다섯 개가 있고 생각보다는 계단을 많이 내려갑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인 것 같은데 어, 보일러실이 맞네요. 일 층도 다섯 개 호실이 있고 가장 중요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장 꼭대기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층에 올라왔습니다. 사실 해당 층은 오 층은 아니고 옥탑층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오자마자 왼쪽으로는 보일러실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돌면 호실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건 현재 위반 건축물로 돼 있어서 아마 이번 달 내로는 철거를 한다고 했으니까 이 영상이 업로드될 시점에는 아마 철거가 된 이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아래층으로 내려오니까 방이 네 개 있고 문패가 없는 저 부분은 보일러실이겠죠. 보일러실이 맞네요. 한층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삼 층부터는 호실이 다섯 개씩 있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왼쪽으로 나가도 되고 오른쪽으로 나가도 되는데 저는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갔다가 대림역 방면까지 한번 걸어가면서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도 엄청 익숙한 동네는 아니라서 조금은 어색하기는 한데 공부상으로는 이 도로가 원래는 막혀 있어야 하는 게 맞는데 이 부분이 원래는 이 건물의 주차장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량은 통제할 수 없고 막을 수도 없는 사유지라는 내용의 팻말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골목을 빠져나오니까 꽤나 반듯하고 정비가 된 듯한 느낌이죠. 바로 앞으로 보이는 게 구로중학교입니다. 조금 더 걸어오니 어린이집도 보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게 서울 동구로 초등학교입니다. 다시 이제 대림역까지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도 지하철을 이용해서 대림역을 와본 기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상 구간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이 대지 오십사 평에 사 층 건물을 지은 건데 이 정도 역세권이면 금액이 뻥튀기 되거나 한 건 절대 아니고 이 정도 평수에 엘리베이터도 있고 수익률도 좋은데 역이랑 이백 미터 거리밖에 되지 않으니까 충분히 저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건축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인허가 물량이 거의 반에 반토막 정도로 나 있는 상황인지라 어쩌면 적당한 신축 건물을 매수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지 않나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여기가 사실 대림역이다 보니까 서울에서 그래도 유용하다고 할 수 있는 이 호선과 칠 호선을 끼고 있음에도 그 가치가 많이 반영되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있는데 아마 조선족 분들이나 중국에서 귀화하신 분들이 비교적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쪽으로만 나와도 중국어로 쓰여져 있는 간판들이 보이시죠? 이 골목으로 들어가서 세 번째 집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입니다. 이쪽이 이제 대림역에서 지하철을 내려서 나오면 진입로가 되겠죠.
오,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이 이십 킬로미터네요. 아, 오늘 제가 아파트를 하나 손님이 계셔서 보여드리러 갔는데 오랜만에 정말 아파트 하나를 보려고 네 팀이 대기를 해서 보는 광경을 봤습니다. 그만큼 요즘 뭔가 매수자들의 심리가 꿈틀꿈틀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현장의 느낌도 전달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대림역도 지하철이 지상 구간이다 보니까 도로 위에서 지하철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이나 교통편은 아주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구로구에 있는 물건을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요즘 시기가 사실 문의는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경매랑 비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더 떨어지지 않겠냐, 더 급매가 나오지 않겠냐는 하락에 대한 기대 심리 때문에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건물 투자로 접근하신다면 지금 고를 수 있고 정말 괜찮은 물건도 많이 나오는 시기니까 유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